그렇게 변압기 역할을 하는 게, 승압기 역할을 하는 게 점화 코일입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DIS 방식이라 해서 하나당 하나씩 들어가는 거예요. 점화 코일이 하나당 하나씩. 나중에 왜 그렇게 이게 NS 지금 방식은 다 DIS 독립점화 방식. 14번이랑 23번이랑 같이 터지게 돼 있어요. 동시점화 방식. 변화폭이 좁다. 쟤는 각기 하니까 변화폭이 크다.
점화 코일 빼라면은 요거 빼서 가져가요?
시간에. 네, 빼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 빼는 게 뭐가 어렵겠어요. 두 개 빼는 게. 예.
요거 빼고?
그러니까 위치만 아는 게, 그렇죠. 커넥터 빼고 요 두 개 빼시면 됩니다.
요것도 빼고.
점화 코일하고 점화 플러그하고 헷갈릴 수 있겠네요.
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. 분배기 방식. 분배기 방식은 이렇게 점화 코일 하나로 네 군데를 다 보내주는 거고, 예.
옛날
저쪽 DLI 방식은 동시점화 방식 두 개가 하나가 두 개씩 두 개씩 하는 거고, DIS는 하나가 독립적으로 하나씩 하는 거.
그럼 이 이게 돌아갑니까? 이 안에서?
예, 이게 같이 캠축이랑 아까 나사 있었죠. 나사 우리 저 캠축에 그거 나사랑 물려가지고 같이 돌아가면서 기계적으로 분배, 예, 기계적 이쪽에 연결돼 있죠.
전기를
점화 플러그.
여기 있죠.
예. 네, 다 되셨으면 한 번씩.